교회 신년행사로 분주하게 움직이는 백수. 하필 중요한걸 깨뜨리는데 뭘 잘못했을까? 교회 신년행사로 모두가 분주하게 움직이는 그날 백수는 평소보다 유난히 성실한 표정으로 의자를 나르고 현수막을 붙이며 이번엔 사고 안 친다를 속으로 백 번쯤 외쳤지만 문제는 바로 그 순간에 찾아와서 급하게 뛰다 미끄러진 백수의 팔꿈치가 제단 옆에 조심히 모셔둔 신년 헌금 봉투함을 정확히 강타했고 시간은 슬로우 모션으로 흐르며 헌금 봉투함은 우아하게 공중을 한 바퀴 돌다 장렬히 산산조각으로 깨졌다. 정적 속에서 목사님, 집사님, 성가대 눈동자까지 동시에 흔들리고 백수는 제가 기도를 너무 열심히 하다가 손이 미끄러졌습니다 라는 핑계와 변명을 내뱉으며 새해 신년부터 그것도 교회 신년행사 준비기간이라 교회의 장로들과 목사님에게 백수는 말썽꾸러기로 짐족되었다.